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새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십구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화목제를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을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아멘. 자, 저번 시간에 우리가 부모를 경외하고 안식일을 지키는 일과 또 우상숭배하는 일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어요. 그렇다면 오늘은 오 절에서 팔 절 그 많은 제사 중에서 화목제에 대한 말씀이에요. 속죄제나 속건제 또 뭐 번제 이러한 제사들이 있는데 특별히 화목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어요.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화목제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의 화목을 위한 제사이기도 하고 감사의 제사이기도 하고 또 자원제와 서원제의 제사이기도 해요. 자, 이런 제사를 지낼 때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기쁘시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하나님이 흡족하도록 기뻐하시도록 드리는 제사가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드리는 제사. 우리가 레위기 삼 장에서 화목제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규례를 배웠어요. 그 규례대로 드리는 제사, 그것을 말하겠죠. 그런데 특별히 이 말씀을 하세요. 육 절과 칠 절, 팔 절은 이 제물을 우리가 일반인도 먹을 수 있는 제사는 유일하게 화목제예요. 그렇죠? 제사장들만 먹는 것이 아니라 그 제사를 드린 장본인과 그 가족들과 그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그 제물을 나누어 먹을 수 있어요. 그게 화목제의 가장 큰 특징이잖아요. 그래서 이 먹는 것에 대한 문제인데 이 제사를 드리는 날과 이튿날까지는 먹을 수 있는데 셋째 날에는 그 남은 것이 있다면 모두 불살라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계명, 규례예요. 그런데 칠 절과 팔 절은 이야기를 하고 있죠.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거는 적게 먹었다 많이 먹었다의 문제가 아니고 먹었다면 무엇이 된다고요? 가증한 것. 하나님이 너무 싫어하시는 것이 되어서 자신이 그 죄를 담당한다라는 거예요. 어떤 것을 담당해야 돼요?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즉 하나님의 백성에서 끊어진다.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다라는 거예요. 끊어진다. 또한 자기가 드린 제사조차도 가증한 것이 되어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이 되지 않을 뿐더러 하나님과 끊어지는 벌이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육 절에 제물을 드리는 날과 이튿날까지 먹고 셋째 날까지 남거든 불사르라는 이 규례를 지키지 않는 것. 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을까요? 기억하지 않기 때문에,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겠죠. 그러므로 어떻게 해요? 그 말씀을 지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은 죄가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사이가 내가 믿지 않음으로 끊어질 수밖에 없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자세하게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자, 저와 여러분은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자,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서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믿음은 뭘까요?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 의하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다. 거꾸로 말하면 믿음은 행함이 있다. 무슨 행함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행함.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믿기 때문에 그것을 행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믿지 않으면 행하지 않는다. 이 공식이 성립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여호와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도록 드리는 제사. 자, 이 시대에는 레위기 삼 장에 의한 그 말씀대로 드린 제사이겠지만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는 믿음의 제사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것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 믿음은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살아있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레위기 삼 장에 나타난 그 말씀의 규례대로 화목제를 하나님께 드릴 때 기뻐 받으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의 믿음의 제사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그 기쁨이 우리에게 그대로 내려와 함께 기뻐하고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